저 같은 사람들은 자나깨나 또 앉으나 서나 균형 발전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인데요. 여기에 좀 문제가 어려움이 좀 있었어요. 이를테면은 자치와 분권을 통한 자치의 시대가 하나가 있고요. 자치를 해야 되는 시대가 됐죠. 또 그러면서도 균형 발전을 이루어야 되는 시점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성장을 멈출 수 없는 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성장을, 그것도 과거와는 다른 혁신적인 성장을 해야 하고 새로운 방식의 새로운 컨텐츠의 성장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지방자치를 해야 되고 균형 발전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방자치를 하면서 성장을, 지역별로 성장을 이루다 보면 지역 간의 균형 발전이라는 것이 참 이루어지기가 힘든 문제가 생깁니다. 지역 간의 격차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또 지방자치를 통해서 균형 발전을 시도하자니 이거 지역별로 성장을 하는 것을 연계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어려움이 생기고, 또 균형 발전하면서 성장을 하다 보면 중앙정부가 어느 정도 개입을 해야 되는 중앙집권적 성향을 불러오는 이런 모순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참여정부 때부터 이거를 부르짖어 왔지만 여기까지 정체되어 있는 것은 바로 그런 상호 모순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저는 오늘 여기서 얘기되고 있는 메가시티와 같은 대규모 지역의 경제를 만들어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모순을 극복하는 것은 대규모 경제, 그래서 규모의 경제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시점이 됐다. 사실 우리 도 단위의 경제로는 규모가 너무 작아서 안 됩니다. 그래도 500만, 600만 원 되어야 지역의 경제 정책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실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도 단위 경제는 작은 인프라를 가지고 상호 간에 충돌하고 그래서 제살 깎아먹기 경쟁을 하고 이런 상태가 돼 있다. 자, 그러면 메가시티라는 것이 우리 앞에 이제 대두가 됐는데 메가시티 규모만 키우고 연결만 하면 다냐? 그게 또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컨텐츠를 뭘 넣어야 될 것인가가 우리의 고민 사안이다 하는 것이고, 오늘 그런 고민들이 있어질 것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누가 이걸 관리를 할 거냐, 거버넌스 문제인데요. 이것이 행정 통합이 되지 않으면, 부산, 울산, 경남이 하나의 행정구역으로 통합이 되지 않으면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매우 취약해서 예산은 어떻게 확보를 할 것인가의 문제, 그리고 행정력은 어떻게 강제할 수 있는 행정력을 어떻게 담보할 것인가의 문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우리는 특별법으로 이것을 헤쳐나가고자 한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오늘 그 자료집들을 쭉 보고 생각을 해본 결과, 아, 이래서 우리는 특별법을 하지 않을 수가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김두관 의원님께서 총대를 메시고 주관하는 이 행사에서 그런 지혜가 모아질 것으로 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